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어제도 오늘도 남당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남당항아 갈매기야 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희재에게 전해다오.
네, 지금까지 유진성 가셨습니다. 아, 멋지지요? 네. 어, 저 뭔가 아쉬울까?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소리 한번 질러! <laughs> 야, 요쪽도, 요쪽도, 요쪽도 이제 중간에 이제 질러야 돼. 때가 왔어. 소리 한번 질러! 오케이. 야. 자, 제삼십 회 남당항 대하축제 페스티벌 오늘이 두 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또 제가 알기로도 저는 어제 개막식 공연에 또 하루 전에 왔는데요. 우리 이게 바로 모실 가수의 팬클럽, 오렌지 군단처럼 팬클럽들이 어제 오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안면이 익숙한 분들도 꽤 계신데, 자, 더 이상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여러분, 제삼십 회 남당항 대하축제 오늘 하이라이트를 장식한 마지막 엔딩 무대는요, 대한민국이 낳은 노래면 노래, 춤, 춤, 연기면 연기의 달인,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수식어가 필요 없는 멋진 가수 소개하면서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가수 김희재!
날 따라가. 안녕하세요, 김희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착한 척은 그만, 예쁜 척도 그만, 너도 이미 모두 알고 있잖아. 그딴 말을 원해 바로 오늘 밤에 이젠 마루할 필요 없는 걸. Oh, 우리 사랑 one more time 숨이 차올 때까지 날 따라 따라와 날 바라바라봐 너와 나 둘이서 또 밤새 춤추는 거야. 꼭 잡고 따라와 꼭 나만 바라봐. 이밤이 새도록 난 너를 사랑할 거야. 아닌 척은 그만, 부끄러운 척 그만, 너도 이미 생각하고 있잖아. 그딴 말을 원해 바로 오늘 밤에 이제 우리 둘만 내 시간인걸. Oh, 우리 사랑 One more time 숨이 차올 때까지. 날 따라 따라와 날 바라바라봐 너와 나 둘이서 또 밤새 춤추는 거야. 꼭 잡고 따라와 꼭 나만 바라봐. 이 밤이 새도록 난 너를 사랑할 거야. 날 따라 따라와.
오늘 분위기 죽여주네요. 홍성국민 여러분, 인사부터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희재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서 예? 뭐가 그렇게 좋아서 소리들을 지르실까? 예? 안녕하세요. 잘 보이십니까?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어서. 알았어 누나, 나 말 좀 할게. 어? 누나가 올라와서 말하든지. 나 말 좀 할게. 아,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홍성 남당항 대하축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오늘 이 여러분들의 열기를 보니까요, 우리 홍성 남당항 대하축제가 앞으로 세계적으로 쭉쭉 뻗어나갈 것 같습니다. 맞습니까? 네! 대하 많이 드셨어요? 네! 맛이 어떻든가요? 아주 그냥 죽여주지요? 대하 많이 드시고 꼭 건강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저는 다음 곡 이어서 신나는 노래로 쭉쭉 달려가 보겠습니다. 김희재 노래 중에서 이디엠 댄스곡이 한 곡이 있습니다. 어, 이 노래 먼저 들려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왜 출발하겠습니다. 갑시다! 자, 일 학년 불러볼까요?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아직도 모르십니까? 짜라짜짜 내 사랑을 당신은 왜 모르십니까? 애간장을 태우시나요? 사랑이 죄가 되나요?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어찌 모르십니까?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아직도 모르십니까? 짜라짜짜 일편단심 당신은 왜 모르십니까? 홍성 소리 질러! 가자 가자 댄스 타임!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아직도 모르십니까? 짜라짜짜 내 사랑을 당신은 왜 모르십니까? 애간장을 태우시나요? 사랑이 죄가 되나요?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어찌 모르십니까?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아직도 모르십니까? 짜라짜짜 일편단심 당신은 왜 모르십니까? 다 같이 당신은 왜, 당신, 당신 왜 아직도 모르십니까? 짜라짜짜 일편단심 당신은 왜 모르십니까? 왜 모르십니까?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여러분, 홍성군민 여러분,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 저 고백 하나 해도 돼요? 제가 근래 들어서 가본 공연 행사장 다 통틀어서 오늘이 최고예요. 진짜. 홍성군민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흥이 많으시고 함께 놀 줄 아시는 분들인지는 미리 알고 있었습니다만 오늘 와보니까 또 한 번 감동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 날씨가 많이 더웠죠? 우리 여기 천막 밑에 앉아있는 희랑별 아침 일찍부터 와서 기다리시던데 맞아, 맞아요? 네? 어제부터 왔어, 어제부터. 진짜 부지런해, 누나. 어? 공연이 오늘인데 어제부터 왔어? 참 잘했어요. 예, 참 잘했어요. 홍성군을 마음껏 즐기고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우리 지금 여기 오늘 제가 이 다음에 어떤 노래를 들고 왔냐면요, 정통 트로트를 한 곡 가지고 왔어요. 근데 제가 여기 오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우리 홍성군에 우리 엄마 아빠들, 어머니 아버님 많이 계실 것 같아가지고 정통 트롯을 한 곡 불러드려야겠다 해서 가지고 왔는데, 오늘 와보니까 여기 다 동생밖에 없네. 나보다 한 열 살들은 어려 보여. 어? 여기 스무 살? 여기 스무 살? 저기 우리 친구 열아홉 살? 열여덟 살? 제가 이제 올해 서른한 살이 됐습니다. 서른한 살이니까 다 동생이야. 근데 요 노래를 불러봐도 괜찮을까요? 네. 좋습니다. 뭐 중간에 어, 우리 아들, 딸들과 함께 온 엄마, 아빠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한번 불러볼게요. 제목은 정든 사람아. 우리 엄마 아빠들 제목이 정든 사람아. 뭐라고요? 여기 형님 왜 대답 안 하셔? 내가 다 보고 있는데. 그 희랑별 사이에 이렇게 머리 내고 있으면 내가 안 볼 줄 알았지. 어? 그 노란 머리 옆에. 자, 다시 정든 사람아. 제목이 뭐라고요? 함께 박수치면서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든 사람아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지나간 옛사랑을 그리워하며 나 홀로 눈물 짓는다. 고단했던 삶의 무게에 나는 너를 보내야만 했다. 어느 하늘에 살더라도 행복하게만 살아다오. 내가 미워도 용서해다오. 아, 정든 사람아.
함성! 지나간 옛사랑을 그리워하며 난 몰래 눈물 훔친다. 진정으로 사랑했던 그 사람을 잡지도 못했다. 어느 하늘에 살더라도 행복하게만 살아다오. 내가 미워도 용서해다오. 아, 정든 사람아, 아, 정든 사람아. 에, 이 노래는 여기 앞에 주황색 옷 입은 동생들 말고 우리 엄마들 들으라고 부른 노래예요. 음. 우리 엄마 아빠들 노래 괜찮았습니까? 네, 김희재가 어, 많은 노래가 있는데 그, 노, 그 중에 정통 트로트가 딱 한 개 있어. 그 귀한 노래를 오늘 여러분들께서 들으신 거예요. 정든 사람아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제가 이렇게 오면서 어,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올려주시는 영상들을 봤는데요. 우리 늘 와주는 우리 여기 앞에 형님 있지? 나는 남자다 불렀지 형님? 어때? 불러보니까 김희재가 노래를 얼마나 잘하는지 알겠지? 자, 이렇게 우리 희랑별이 오는데 어, 저 오기도 전에 신나게 먼저 함께 우리 홍성 국민 여러분들이랑 무대를 즐겨주시고 어, 모든 가수분들 올라오실 때마다 박수를 쳐주시고 함성을 즐겨주시면서 아침부터 기다리셨지만 같이 이 무대를 즐기면서 기다리셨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은 그래도 다행인 마음으로 왔는데요. 우리 희랑별 잘 즐기고 있었어요?
네, 우리 홍성 국민 여러분, 여러분들께 어, 소개해 올리고 싶은 분들이 있습니다. 김희재를 너무너무 사랑해서요. 제가 어딜 가나, 항상 어떤 축제에 가나, 어떤 공연장에 가나 저를 응원, 응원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항상 찾아주시거든요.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고 어, 이 세상에 존재해야 할 이유입니다. 어, 이분들을 먼저 소개해 올릴 테니까요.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김희재를 너무 사랑하는 김희재와 희랑별 팬클럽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희랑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좋은 곳에 와서 홍성 국민 여러분들도 만나 뵙고 어, 대하축제에 와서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왜 행복하냐면 제가 어, 그렇게 많은 행사장을 가고 축제장을 가봤지만 어, 그 추진위원장님께서 저 먹으라고 그렇게 많은 이 뭐 수산물, 특산물을 주신 경험이 별로 없는데 우리 추진위원장님께서 올라오기 전에 대하를 있잖아요. 진짜 트렁크에 한 가득 실어주셨어요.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이게 홍성군의 인심이고 남당 대하축제의 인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다고 생각하시면 박수 한번. 감사합니다. 아, 네, 축제가 앞으로 더 어, 쭉쭉 뻗어나가시길 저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마지막 노래 한 곡 들려드리고 저 인사드릴게요. 아니 이제 지금 시간이 늦어가지고 우리 누나들 주무셔야 되잖아. 어? 우리 홍성 국민 여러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국민 여러분, 우리 누나 몇 시에 주무셔? 열두 시에 주무셔? 저기 우리 형님, 안경 쓰신 형님 몇 시에 주무셔? 어? 안 자? 큰일 났네. 밤에 잠 안 자고 뭐 하는 거야? 안, 잠 안 자고. 그래요? 그러면 뭐 오늘 뭐 밤새도록 한번 놀아봐? 네! 좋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흥을 한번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김희재 노래 중에 댄스곡이 있어요. 우리 서 계시는 분들은 절대 밀거나 당기시면 안 됩니다. 안전이 가장 중요하니까 그 자리에서 머리 위로 박수 치면서 놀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아 제발 가겠습니다. Let's go! 음악 소리 쭉 올려주세요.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도 견딜 수 있게. 놀아봅시다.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가슴이 아파서 밤이 되면 더욱 그리워서 더 그래. 이별하면 감기처럼 몸살도 나나봐. 보고파서 병이 심해져. 약을 먹어도 안 돼, 병원에 가도 안 돼. 뭔 놈의 사랑이 왜 이리 독한 거야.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도 내가 견딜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도 살 수 있게. 함성 소리 안 들리는데요? 머리 위로 박수! 잘한다 잘한다. 약을 먹어도 안 돼, 병원에 가도 안 돼. 뭔 놈의 사랑이 왜 이리 독한 거야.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도 내가 견딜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도 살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도 살 수 있게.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언제까나, 언제까지 하나 봅시다. 해봐, 해봐, 해봐. 감사합니다. 자, 흥이 좀 올라오셨죠? 재밌으시죠? 어, 이렇게 끝까지 잘 기다리셨죠? 김희재가 홍성에 처음 왔어요. 맞습니까, 여러분? 홍성군민 여러분, 김희재 안 보고 싶으셨어요? 음, 왜 처음 불러주셨어, 홍성군민 여러분들은? 저는 홍성군민 여러분들이 김희재를 안 보고 싶어 하는 줄 알았어요. 에? 누나가 불렀어, 나를? 누나가 그렇게 파워가 센 사람이었어? 어? 보, 아, 누나가 보고 싶어서 불렀다고? 그랬어. 감사해요, 누나. 만수무강하셔. 여기 제가 항상 축제장에 가면요, 어, 우리 여기 있는 누나들, 형님들이 지나가면서 내가 불렀어 이런 얘기를 참 많이 하세요. 예, 누가 불렀는지는 모르겠으나 아무튼 사랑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아, 우리 홍성군민 여러분들 끝까지 자리 지켜주셨고, 우리 팬클럽 희랑별도 진짜 많이 오셨고, 그리고 이제 비교적 이른 시간이기도 하고 다른 행사장보다, 그리고 이렇게 좀 낮에 좀 얼굴이 잘 보일 때 시작했다가 이제 좀 해가 저물어 가고 있는데요. 요럴 때 요 노래 딱 부르면 딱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왔어요. 우리 엄마 아빠들 좋아하실 만한 노래인데요. 꽃을 든 남자라는 노래, 우리 엄마 아빠들 다 아실 것 같아요. 계신 자리에서 우리 머리 위로 박수 치면서 그동안 쌓였던 모든 스트레스 한번 다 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김희재 다음에 홍성에 또 놀러 오겠습니다. 홍성 국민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나의 전부 희랑별 사랑합니다. 꽃을 든 남자 같이 놀아주세요. 고맙습니다. 두 손은 박수! 같이 부르세요. 외로운 가슴에 꽃씨를 뿌려요.
사랑이 싹 틀 수 있게 새벽에 맺힌 이슬이 꽃잎에 내릴 때부터 온통 나를 사로잡네요. 저 뒤에도 다 보여요. 나는야 꽃잎 되어 내 가슴에 영원히 날고 싶어라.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그대에게 빠져버린 나는 나는 꽃이 된 남자. 머리 위로 박수! 내 마른 가슴에 꽃비를 뿌려요. 사랑이 싹 틀 수 있게 하얗게 두 손 흔들며 내 곁에 내릴 때부터 온통 나를 사로잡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는야 꽃잎 되어 내 가슴에 영원히 날고 싶어라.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홍성군에 빠져버린 나는 나는 꽃이 된 남자. 한 번 더 다같이. 나는야 꽃잎 되어 내 가슴에 영원히 날고 싶어라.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홍성군에 빠져버린 나는 나는 꽃이 된 남자. 홍성군민 여러분 건강하세요. 대하축제 화이팅!
김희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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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희재.
감사합니다.
<laughs> 자, 제삼십 회 홍성 남당항 대하축제. 어, 제가 옷을 벌써 갈아입었습니다. 네, 우리 희재 후배가 또 어린이 안에서 잘 할까봐. 네. 자, 오늘 마지막 이틀째 되는 날이었는데요. 어제 개막식하고 오늘 김희재 엔딩 공연으로 오늘 마무리를 깔끔하게 했습니다. 어, 여러분들 시월 이십이일까지 두 달 동안 행사는 이어지고요. 시월 육일 추석날은 바로 이 무대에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마이진 가수와 또 신인 가수